할렐루야. 예. 야고보서 말씀이 이제 2장으로 넘어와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새벽마다 야고보서 말씀을 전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이 뭐 잊지 않고 계시겠지만 다시 한번 혹시라도 잊으시거나 또 모르는 이들이 여러분 주변에 계시면 여러분이 아는 척 하시라는 게 아니라 좀 전제를 좀 달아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야고보서의 말씀은 갈라디아서에 있는 말씀처럼 믿음과 대립이 되는 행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갈라디아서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이야기하고 다른 복음은 없다라고 얘기해요. 맞습니다. 믿음으로 구원 얻는 게 맞아요. 그러면 이야기하는데 뭐 굳이 좀 풀어서 이야기하면 믿음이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행동을 할 수 있습니까? 라는 것에 대한 지침. 그게 이제 야고보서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행동을 해야 구원을 얻습니다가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해야 구원의 조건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 행동, 행위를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굳이 이야기 드리자면 갈라디아서를 먼저 읽으시고 그 다음에 야고보서를 읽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야고보서를 먼저 읽고 갈라디아서를 읽으면 전체적인 이해가 없이 오해를 하실 수도 있어요. 행위로 구원을 얻는 건가 싶을 정도로. 그러나 야고보 사도는 그렇게 전제를 달고 있지가 않습니다. 교회와 구원 얻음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에게 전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당신이 구원을 얻었다면, 당신이 구원받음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아니 당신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라면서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거꾸로 이야기하면 당신은 나는 구원 못 받았습니다. 나는 교회 다니고 있지만 무늬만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뭐 누가 가서 얘기한다고 알아듣겠습니까? 본인이 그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나는 그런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이게 오늘날 현실이에요. 오늘날 현실일 뿐만 아니라 야고보 사도가 야고보서를 기록하고 있는 초대교회 당시에 바깥에선 핍박이 있고 안에선 거짓말쟁이들이 난무하고 있는 이때에 성도들은 이런 착각을 하고 있고 이렇게 이중적인 생활을 하고 있고 이렇게 거짓말쟁이들이 교회 안에 나는 그리스도입니다. 나는 성도입니다. 라고 이름표를 붙이고 다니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표의 뒷면을 딱 들춰보면 앞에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있는 뒷면은 거짓말쟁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왜요? 야고보서를 보니까 야고보서에 의하면 그 당시 상황에 전혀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 삶에서 그렇게 나오질 않는 게 발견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한두 사람 얘기가 아니라 보편적인 상황이라는 거예요.
보편적인 상황. 아예 야고보 사도가 믿음이 있고 구원의 확신이 있으면 이런 근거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아예 야고보서를 적을 정도라면 그 당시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우리는 짐작 가능합니다. 거기에 가보지 않아도. 그리고 오늘날 교회를 보면 알 수 있어요. 다 예수 믿는다 그러고 예수 믿으면 구원 얻음을 내가 확신합니다 하지만 삶으로 보여주고 거울에다가 딱 비춰지는 자기의 모습을 보듯 보면 엉망이라는 거예요. 아니, 단추를 거꾸로 끼워놨는데 그걸 보고 멋있다는 거예요. 머리가 그냥 헝클어져가지고 엉망인데도 그걸 보고도 멋있다는 거예요. 제가 뭔 얘기를 드리는지 아시겠죠? 예수를 믿었다 하면서도 예수 때문에 내가 구원을 받은 걸 확신합니다 하면서도 행동은 엉망인 거예요. 드러나는 게 절대 예수를 믿고 구원 얻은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어디까지 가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심각하게 가다 보면 구원파 되는 거예요. 그게. 구원에 대한 확신만 있으면 되지. 나중에 이렇게 돼버려요. 아니, 예수님 때문에 내가 구원 얻은 게 맞는데 이 정도쯤이야 하나님이 내지는 아니 나는 예수 믿었기 때문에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다 하면서 그냥 대충 얼버무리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구원파예요, 여러분. 요즘에 구원파 얘기가 뜨고 있는 이유는 세월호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세월호와 같은 운명에 처해 있는 교회들 때문에 구원파적으로 나아가고 있는 그런 거짓된 믿음과 엉망진창인 믿음, 그냥 내버려두면 이제 침몰하게 될 그 믿음 때문에 보여주고 계시는 거라고요. 그건 제가 목사기 때문에 드리는 게 아니라 누가 봐도 아는 거예요. 배를 그런 식으로 운행을 하다가는 결국 넘어지고 쓰러진다라는 걸 누가 봐도 아는 것처럼 여러분 그런 식으로 신앙생활 하다가는 침몰합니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자, 어떻게 교회 안에서 내지는 성경에서 사도요, 야고보 사도요, 참 믿음의 지도자였던 훌륭한 지도자였던 야고보 사도가 이런 것까지 여기다 기록을 해야 될지 보십시오. 항목이 어떤 항목이냐면 성도들 간에 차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성도들 간의 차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성도가 성도를 판단을 해요. 성도가 성도를 판단해요. 목회 내지는 영적인 지도자들이 그들을 판단해내는 것도 아니고요. 성도와 성도끼리 판단을 하는데 여러분 그 판단 기준이 뭔지 아십니까? 기도를 얼마나 하나, 믿음생활을 어떻게 잘하나 못하나, 또 신앙생활 예배, 또 의무적인 생활들을 하는 것, 또 얼마나 신실하게 영적으로 성령 충만함의 근거와 기준을 가지고 서로 판단하며 또 구별하는 게 아니라 기준이 뭔가 봤더니만 돈이에요, 돈. 돈 가지고 판단을 해요. 얼마나 가진 게 있느냐 없느냐 가지고 판단을 해요. 누구끼리요? 성도들끼리요. 근데 이게 왜 심각하냐 하면은요, 뒤에도 지금 나오지만 2장 2절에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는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여러분 보십시오. 요렇게 2절 3절에 표현되고 있는 아주 이 재미있는 장면, 그죠? 여기 뭐 금가락지 끼고 아름다운 옷, 이거 여자 아니에요? 남자예요? 남자인데 부자예요. 옷을 잘 입고 있는. 그리고 이 사람은 이제 교회 다닌다는 사람이라고 일반적으로 사회적으로 이런 위치에 있는 사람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교인들 가운데 얘기가 아니라 바깥에 있는 잘 먹고 잘 살고 잘 입고 누가 보기에도 잘 나가는 사람이에요. 또 이 사람이 회당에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사람들이 눈이 딱 집중이 되는 거죠, 시선이. 그리고 반대편에 가난한 사람이 들어오는데 성도들이 믿는다 하는 이들이 그걸 보고 판단의 기준과 근거로 삼는 걸, 아, 금가락지를 끼고 좋은 옷을 입고 귀티가 나고 부자인 사람, 가난한 사람으로 탁 나눠버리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들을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180도 달라요. 있는 자와 없는 자를 대할 때 태도가 완전히 달라요. 여러분, 이게 참으로 의미 있는 비유와 의미 있는 이야기인 건 뭘 이야기하는 거냐면, 이들이 교회 안에 있는 교회 성도라라는 근거는 없는데 바깥에서 이들이 들어왔어요. 부자인 사람이 금가락지를 끼고 옷을 입고 그렇게 들어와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이 사람이 진짜 믿음 있는 사람이면 이 부자도요, 그렇게 입고 들어오지 않았을 거예요. 그죠? 교회 안에서 만약에 오늘날도 우리가 같이 예배를 드리지만 잘 먹고 잘 사는 거 알아요. 그런데 그렇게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렇게 하고 들어오진 않을 거예요. 그렇죠? 조절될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잘 먹고 잘 사는데 어디가 자랑할 데는 없고 사람들 잔뜩 모여있는 교회에 가서 내가 한번 있는 거 한번 뽐내볼까? 뭐 이따위 생각 가지고 들어왔겠죠. 그런 사람들이 실제로 있습니다. 어디 자랑할 데는 없고 나와가지고 자랑하다 보면 자기보다 더 부자가 탁 등장하게 되면 얼마나 창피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만만한 집단을 하나 골랐는데 교회인 거예요. 교회 들어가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자랑을 해냅니다. 이 뭘 의미하는 거냐면 바깥에 있는 부자가 금가락지 끼고 비싼 옷을 입고 교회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
뭘 얘기하는 겁니까? 돈과 물질 만능과 그 근거, 판단의 근거를 가지고 있는 돈이라는 것, 이 물질로 의해서 판단하고 판단받는 이 세상적인 판단의 기준과 이 세상적인 세속에 물든 이 생각들이 어디로 들어온 겁니까? 교회로 들어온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그걸 허락했다는 거예요. 교회가 그걸 용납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 그따위식의 사고방식과 그따위식의 생각 방식을 교회가 용납을 해줬다는 거예요. 교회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 지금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차별에 대해 차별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아예 그런 세상적인 판단 근거와 세상 사람들이 하는 그런 사고방식을 교회 안에서도 그대로 받아들여서 교회가 세상이 하는 것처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유행을 따라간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하고 있는 그 추잡한 행동들을 교회 안에서 교인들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기준이 뭐가 돼버린 거죠? 돈이 된 거예요. 돈. 돈 때문에 교회가 좌우되고 있는 거예요. 돈 때문에 사람들 관계가 좌우되고 있다고요. 이 얼마나 이게 망할 징조인지 심각한 거예요. 야고보 사도는 이걸 심각하게 본 겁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이런 일들이 자주 또 많은 부분 심각할 정도로 파고 들어와 있다는 얘기예요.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그걸 꼬집고 있는 거예요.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4절에서 분명히 얘기하죠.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그렇죠. 차별하는 근거가 뭐죠? 가진 거예요. 돈이 있고 없고. 그 다음에 악한 생각은 뭡니까? 돈이 있으면 따라가 붙고 돈이 없으면 있든지 말든지 이런 생각, 이 악한 판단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렇게 돼버렸다는 거예요, 성도들이. 이제 5절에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그런 존재들 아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여러분, 이게 요 부분을 이해할 때는요, 5, 6, 7 해서 뒷부분을 이해할 때는 어디를 다시 한번 읽으시냐 하면 1장 9절부터 10절까지를 다시 한번 읽으셔야 돼요. 야고보서 1장 9절부터 11절까지를 다시 한번 읽으시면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낮은 형제와 부한 자라는 타이틀로 1장 9절부터 11절까지 이미 설명을 했어요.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근데 분위기가 어떤 분위기예요? 낮은 형제, 돈이 없는 이 가난한 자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을 해야 되는데, 자랑은 뭔 자랑입니까? 말을 못하게 입을 확 막아버리는데요.
나는 예수 때문에. 그러니까 가난한 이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는 예수 때문에 구원을 얻었습니다. 가난하지만 저는 정말 하나님이 내가 비천에 처해 있는 상황 가운데에서도 예수를 믿음으로 나의 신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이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나를 이렇게 세상에서 괄시받는 존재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나를 높여주셨으니까 나는 이걸 자랑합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옆에서 뭐라고 얘기를 해요? 누가? 아이고, 돈도 없는 게 생각과 궤변은 이런 식이 돼버리는 거예요. 아, 돈도 없는 주제에 뭐 믿음은 이런 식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교회 안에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지금 1장 9절부터 11절까지 해서 지금 2장 6절부터 이 뒷부분에 이야기하고 있는 가난한 자와 부한 자의 비유를 이야기할 때에 1장에서도 언급을 하고 있고 2장에서도 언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1장, 2장에서 계속 언급하고 있다는 얘기는 이 문제가 심각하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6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모든 부자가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교회 안에 들어오게 된 이 세상적인 금전주의, 돈으로 판단을 해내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억지 같은 이런 생각들이 교회 안에서 이런 일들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부자에 대한 이야기들도 하고 있죠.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예수를 믿으면 뭐 하냐고. 돈도 없으면서. 아니, 예수를 믿었으면 좀 돈도 벌고, 예수를 믿는다면 좀 복을 받아가지고 사업도 잘 돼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너는 돈도 없는 주제에 뭐 말이 많아. 뭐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똑바로 안 믿었구만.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그게 판단의 기준입니까? 근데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교회 안에서. 근데 오늘날 얘기도 뭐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 교회를 다니면서 뭐 확인하고 조사한 바는 아니지만 교회마다 얘기를 들어보면 이 문제는 심각한 거예요. 아주 은근히 심각한 거예요. 언급 안 하고 넘어가고 있을 뿐이지 은근히 심각한 겁니다. 8절 말씀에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자, 이제 8절 말씀대로라면 이 8절 말씀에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 이걸 지키는 이 문제에 있어서는 8절 한 구절 말씀만 보면 여긴 가진 것이나 돈의 이야기나 그 사람의 환경이나 처지나 여건은 따지질 않고 있다는 게 이 8절 말씀의 전제예요. 그걸 따지고 있지 않습니다.
여기 최고의 법이라고 이야기한 거는요, 왕적인, 왕 같은 고상한 숭고한 법이라는 거예요. 제일 으뜸이고 제일 최고이며 제일 숭고하고 제일 고상한 법이 뭐냐 하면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하라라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돈이 제일 천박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법을. 이걸 지켜야 되는 이들이 돈 때문에 천박하게 됐다라는 걸 이야기해요. 최고요, 왕 같은 고상하며 숭고한 법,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 이 율법을 지키는 게 제일 숭고하고 제일 최고이며 왕적인 왕 같은 고상한 법이 됐는데 이게 어떻게 돼버린 거죠? 돈 때문에 제일 천박하게 돼버렸다는 거예요, 성도들이. 무서운 거죠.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말씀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뭐 하는 것이라고요? 죄를 짓는 거라고 아예 선포를 해버립니다. 앞에서는 쭉 설명을 했는데 이제는 선포를 합니다. 사람 차별하는 건 죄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아, 보니까 죄의 근거가 뭐냐면 율법이에요. 율법에 의하면 차별하는 거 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의 행위는 빼도 박도 못하게 죄된 행동이다 라고 선포를 딱 해버리는 거예요. 끝나버린 거예요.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11절 간음하지 말라 하시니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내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그것처럼 다른 거 다 지켜도 다 지키고 형제를 차별하면 뭐가 되는 거죠? 넌 죽을 죄인이 되는 거다. 그것처럼 이렇게 형제를 아무런 거리낌 없이 가진 것이 얼마이냐 눈에 보여지는 모습을 보고 차별을 하는 것, 그건 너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어겨 죄를 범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율법에 의한 근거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요, 율법이라고 이야기하고 바리새인과 연결되는 그 율법이라는 거에 의해서 판단받는 존재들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있고 없는 걸 가지고 판단하면 이미 바리새인들이 이야기하는 그 철저한 율법에 의해서도 이건 죄인이라고 그냥 낙인이 찍혀버리는 빼도 박도 못하는 죄라는 건데, 근데 우리는 그 율법에 의해서 판단받는 존재들이 아니라 12절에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은 율법 때문에 구원 얻은 존재가 아니지 않습니까? 율법을 지켜서 구원 얻은 존재가 아니지 않습니까? 바리새인들이 이야기하고 유대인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걸 다 지켜 행하야 구원 얻는다라는 걸 여러분이 믿는 존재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이 하는 행동은 율법에 의해서도 죄라고 칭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구원을 얻었습니까? 12절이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아, 이게 또 자유의 율법이라는 게 나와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야기하고는 바리새인들과 연결된 그 율법, 그건 진짜 지켜야만 구원 얻는다라는 그 율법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율법에 의해서도 우리가 있고 없는 자를 판단하는 건 명백히 죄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걸에 의해서 판단받고 그것 때문에 구원 얻은 게 아니고 뭐에 의해서 구원 얻느냐면 자유의 율법이라는 거예요. 자유의 율법. 이 자유의 율법은 뭐냐면 말하자면 복음이에요. 복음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에 의해서 여러분은 구원을 받았는데 여러분의 행위는 지금 율법조차도 그건 죽을 죄라, 그건 심판받을 죄라고 판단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율법에 의해서도 판단을 받고 있어요. 우리는 뭐에 의해서 판단을 받아야 되는데, 자유의 율법인 복음에 의해서 판단을 받아야 되는데 율법이 와가지고 얘기를 해도 빼도 박도 못하게 지금 죄를 범하고 있는 거예요. 아주 창피한 거죠. 만약에 우리가 율법 때문에 구원을 얻었다면 그것에 의해서 판단받는 게 맞아요. 그런데 자유의 율법인 복음에 의해서 구원받은 우리가 율법에 의해서 판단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창피한 건지 이거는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복음에 의해서 구원을 얻었으면 뭐에 의해서 판단을 받아야 돼요? 복음에 의해서 판단을 받아야 된다고요. 근데 창피하게 여기서 판단을 받고 있어요. 율법에 의해서. 여러분, 그래도 교회 안에서 목사님한테 혼나거나 내지는 우리 성도들끼리 서로 그럴 수 있느냐고 서로 야단치면서 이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끼리는 아니까요. 근데 이게 생각을 해보시죠. 우리가 성도로서, 제가 목사로서 밖에 나갔는데 아무 안면식도 없는 전혀 모르는 사람이 길거리를 지나가다가 야, 교인들이 말이지, 아, 목사가 말이지, 교회가 말이지, 손가락질을 막 하며 욕을 하는데 맞는 얘기예요. 찍소리도 못해요. 이거 얼마나 창피한 겁니까? 얼마나 말이 안 되는 상황이야 이거예요. 이런 상황을 지금 율법과 복음을 근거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야고보 사도가. 여러분, 이 구조를 이제 야고보 사도의 의도를 이해하시면서 이 말씀을 정리를 하면 돼요. 이제. 아, 단순히 제가 여러분에게 그냥 돈이 있고 없고를 가지고 성도들끼리 판단하는 거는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윤리적인 얘기 드리는 거 아니에요. 윤리적인 거예요. 뭐 도덕 시간이 아니에요, 지금. 그건 학교에서도 할 수 있고요. 저기 절에 가도 해요.
성당 가도 하고요. 아마 신천지들도 할 거예요, 그런 얘기는. 근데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건 뭐냐면 그렇게 누구나 다 아는 개념의 돈이 있고 없고를 따라서 판단하는 건 아닙니다라는 도덕시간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이 하고 있는 그 행위는 그렇게 돈이 있고 없고를 가지고 판단해서 있는 자와 없는 자의 차별, 이걸 하고 있는 행위는 심판을 받을 행위인데 알고 봤더니만 그 행위는 율법이라는, 우리는 지금 그 율법으로 구원 얻는 게 아니거든요. 주님이 오셔가지고 율법을 완성을 해냈고요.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 예수를 인정하지 않고 있는 유대인들이 그렇게 지금 지키려고 하고 있는 이 율법에 의해서도 판단을 받고 심판을 받을 문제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율법에 의해서 판단받는 존재가 아닌 거예요. 이미 율법대로 하면 우리는 다 죽었어요. 작살났다고요, 그냥. 박살이 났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뭐에 의해서 판단과 근거를 받느냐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 복음을 주신 바로 그 복음에 의해서 판단을 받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고 있는 행동을 보니까 이놈의 행동은 복음에 의해서 판단을 받는 게 아니라 율법에 의해서 판단을 받아도 이건 죄라는 거예요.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야기합니다. 복음에 의해서 우리를 판단할 때는 차별하는 문제, 있고 없고를 가지고 따지는 문제, 이건 뭘 이야기하는 거냐면 오늘 말씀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행위에 의해서 여러분이 평가받는 게 아니라 복음에 의해서 구원 얻은 여러분이라면 판단의 문제를 돈이나 가지고 있는 걸로 하는 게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이미 구원 얻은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삶에서는 자연스럽게 구원 얻은 자답게 그렇지 않은 삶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되는, 이걸 지켜서 구원 얻는 문제가 아니라 구원을 얻었으니까 삶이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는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의 삶은 차별을 하지 않게 되는 삶이 되는 겁니다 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구원을 얻었다면 바로 구원받은 존재로서 율법이 아니라 복음에 의하여 그렇게 구원받은 자다운 삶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는데 그것은 차별하는 삶이 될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이제 복음에 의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게 바로 이거예요. 뭐가 없는 믿음이냐? 차별이 없는 믿음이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그걸 이야기하면서 야고보서 2장 1절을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까는 제가 1절을 안 읽었는데 이 말은 뭔 얘기냐면 내 형제들이여, 당신들이 편애, 그러니까 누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누굴 더 좋아하고 누굴 덜 사랑하고 이런 거 있죠. 편애들 가운데 있으면서 우리의 주님이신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가졌다고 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돈이 있고 없고를 따져가면서 편애를 한다면, 그죠? 돈 때문에 편애를 한다면 우리의 주님이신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가졌다고는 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당신들은 믿음 없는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게 1절이 그걸 이야기하면서 시작한 거예요. 원래는. 그걸 제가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왜지요? 구원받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에 의해 구원을 얻은 자라면 당연한 거죠. 여기다 이야기하는 것도 창피한 겁니다. 우리의 삶에는 이런 일이 있을 수 없습니다. 라고 자연스럽게 나가는 거죠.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걸 말하려고 지금 오늘 2장 1절부터 13절까지 차별이 없는 믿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걸 복음에 근거해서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율법에 의해서 판단하는 게 아니라 복음에 의해서 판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과 구원의 확신이 있는 자라면 절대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럴 리 없다는 거예요. 그래선 안 된다라고 하면 또 율법이 되지만, 그렇게 복음이 여러분 안에 온전히 있다면 자연스럽게 그럴 리 없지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다면 죄송합니다. 복음 없습니다. 믿음 없는 거예요. 여러분의 구원도 제가 확실히 말씀 못 드려요. 그렇다면 그건 그렇게 우리가 드러내는 것밖에 안 돼요. 복음이라 하면서도 그건 복음이 아닌 거예요. 그건 다른 얘기 할 게 없습니다. 자, 그래서 2장 1절부터 13절까지는 차별이 없는 믿음, 14절부터 이후로 26절까지는 행함이 있는 믿음 두 개 얘기하는 거예요. 내일도 얘기 드리겠지만 2장은 앞부분 13절까지는 차별이 없는 믿음, 뒷부분 14절부터 26절까지는 행함이 있는 믿음. 요 구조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게 다 어디 안에 있다고요? 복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들 안에 있는 거예요. 차별이 없는 믿음, 행함이 있는 믿음. 뭐가 없고 뭐가 있는지를 구분을 해야 돼요. 이제는. 그걸 2장이 의도하고 있는 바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주제는 돈이 있고 없고에 대한 문제들, 있는 자와 없는 자에 대한 차별 대우에 대한 문제를 얘기했지만, 근본적으로는 그 사람들은 그게 있고 없고의 문제지만 나는 뭐가 있고 없고의 문제가 돼버리는 거죠. 믿음, 곧 복음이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 이거 심각한 겁니다.
단순히 이 말씀을 그냥 차별대우하지 마십시오라고 끝내는 게 아니에요. 명확하게 나한테 꽂아버려야 돼요. 있고 없는 사람들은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그걸 보는 나는 그걸 보고 그렇게 판단을 하면 나는 뭐가 되는 겁니까? 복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분명하게 나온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얘기입니까? 만약에 돈 때문에 판단을 하고 있다면 나는 복음이 없는 거예요. 차별대우 하고 있다면 나는 복음이 없는 거라고요. 그 사람은 돈이 있지만 나는 복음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 사람 돈 없는 이와 돈 있는 이를 차별하지 않고 그대로 온전하게 섬기며 그렇게 믿음 안에 대우를 한다면 내겐 복음이 있는 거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결국 나한테로 귀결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참 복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렇게 되는 거고, 그렇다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는 거죠. 여러분 안에 있는 복음을 다시 한번 확증하시면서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면서 그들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내 안에 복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좀 면밀하게 돌아보며 점검해보는 오늘 새벽이 되시기를 바랍니다.